예. 야, 너 오늘 저녁에 뭐 먹을래?
파티.
파치? 파치가 뭐지? 오늘 유안이랑 저녁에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가자. 엄마 손 잡아.
아야.
<laughs>
요거 카페 가시면 아메리카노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갈릭 베이글 맛있겠다. 아, 유아니 것도 찝었어.
응?
그거 이렇게 먹자.
아빠, 빠이.
음, 아빠. 우와, 쪽파 베이글.
아이.
어, 엄마 거.
엄마야.
음, 먹어보자.
음.
어.
맛있다.
음, 이건 냄새만 맡아도 맛있었어.
음.
갑니다요, 엄마 갑니다요. 오뎅 주세요. 엄마가 이렇게 만들었어. 음, 아 차가워 했지? 오뎅이랑 튀김우동.
진짜 유안이는 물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
음, 환장하겠구만.
아야야.
불멍.
엄마. 드디어. 엄마.
그러게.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엄마? 엄마한테. 이거 먹으려면 유한이가 엄마한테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응. 엄마, 사탕 까줘 해야지.
까주세요. 까줘 해봐.
아니야.
옳지. 할미 뭐 좋아해, 할미가?
파파카.
할머니 뭐 좋아해?
시.
어.
뭐 죽는 건 내가 전부 시대에 밤으로 올라가고 뭐.
난 이 예식장으로 왔.
더 다르다고?
어. 근데 그때까지 살도 뺄 거잖아.
음.
확실하지? 정신 좀 반했는데.
아, 네. 네.
뭐 예쁘다고 그 뭐야 매니저가
남, 남성분이요?
남자. 요아 요아 하나 하나 좀 하고 하나 좀. 아, 아, 헛.
에이. 응, 응.
어, 아기랑 같이 드레스 피팅이 힘듭니다.
이, 이렇게 입고 결혼한다. 이거 참 잘 어울린다.
버진로드를 조금 더 길게 활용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게이트.
엄마야.
아프 아프해, 유한이. 아프 아프해. 유한이가 해. 옳지. 아프 아프. 뽀득뽀득. 얼굴에 바르세요. 입을 좀 다물어봐. 응. 음. 유한이가 입을 안 다물고 있으니까 침이 계속 나오잖아. 이제 공룡 그만.
응?
공룡 그만. 유한아, 그거 알아? 공룡도 말할 수 있어. 유한아, 안녕.
응.
나 공룡이야.
응.
나 맨날 아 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응.
그렇지?
응.
이제 말로 해줄래?
응.
고마워.
나, 응.
네, 유한이야.
눈이 온다.
빰.
봐봐, 밖에 봐봐, 유한아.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밖에 애들도 신나가지고 춤추고 있는데. 아우, 신나! 눈이 온다. 오늘 저녁에 제사가 있어가지고 제사 준비로 아침 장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저번에도 유한이랑 같이 갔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백팩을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그렇지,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아이씨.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연아 가자. 어머. 드디어 끝났습니다. 햄버거 주세요. 접시에 올려주세요. 네. 와, 맛있겠다. 수박, 포도 넣어줘. 포도.
응.
일부러 그러지 니.
토마토.
토마토 넣어줘.
사과 하나 주세요. 네, 고구마 주세요. 음.
어, 고구마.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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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aughs> 재밌어? 무서워. 또?
우와.
무서워? 하지 말까? 알았어. 유아니 언제 일어났어?
응.
엄마 유아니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잘 잤어?
응.
이.
아빠, 아빠.
아빠는 지금 일하러 갔지.
응.
일하러 가서 나중에 할아버지랑 같이 온대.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어? 유아니 또 거기서 응가하면 안 돼. 변기통에다가 하는 거지. 유아니 변기통에다가 응가 하는 거지. 아, 엄마. 유아나, 이거 음식은 할아버지가 드시고 나서 그러고 유아니가 먹는 거야.
응?
기다려야 돼. 할아버지가 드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드시고 나서 나중에 먹는 거야. 보고 싶어? 이거 할아버지 거야. 유아니가 만지면 안 돼. 알았지? 반. 여기 담아줘, 유아니가. 먹고 싶어? <laughs> 먹으면 안 돼. 할아버지 먼저 드셔야 돼.
엄마야.
엄마야.
이제 할아버지 오신대.
응.
유안아, 할아버지 오시면 어떻게 해야 되지?
고고고고.
꼭꼭 숨어야 돼?
응.
숨을 거야? 우리 숨어 있을까?
응.
뭐 할아버지가 유안이 찾아야 돼?
응.
헉, 할아버지가 유안이 못 찾으면 어떡해?
크.
강 해서 알려줄 거야? 음. 오시나 보다. 유안아 오셨다 오셨다. 할아버지.
안녕, 유안이. 올려주세요. 여기 깔끔하게 올려가지고 해주세요. 아이고, 따뜻해졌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동그라미 선, 동그라미, 네모, 세모, 그 나무, 우리 아니고. <laughs> 그리고 이.
아무것도 하기 싫다.